예, 이어서 계속하겠습니다. 예, 다음은 이제 전동기 설계입니다. 전동기도 역시 간단하게 등가 회로를 이렇게 가지고 와봤는데, 전동기의 등가 회로가 이제 변압기의 등가 회로와 유사하다는 사실 잘 알고 있을 거예요. 다만 이제 다른 점이 이 차 측이 이렇게 단락된다는 얘기죠. 그리고 그로 인해서 여기 이 차 측 전압과 이제 이 차 측 리액턴스가 이런 식으로 슬립배만큼 차이가 난다는 사실 잘 알고 있을 거예요. 뭐 당연히 유도 전동기 기-, 기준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 차 측에 단락되어 있기 때문에 기동전류가 우리가 아는 바와 같이 여섯 배에서 여덟 배 이렇게 흐르, 흐른다는 사실 잘 알고 있, 있으시죠? 이건 뭐 자세한 내용은 생략하겠습니다. 다음은 전동기 설계 데이터입니다. 이런 전동기 명판들 많이 보셨죠? 발전소에는 정말 수많은 설비가 있고 그 수많은 설비가 전동기로 운영이 된다고, 운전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발전소에는 거의 수백 대의 고압과 저압 전동기가 존재를 하죠. 그리고 우리 감독님들이 겪는 돌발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이런 전동기 쪽 트러블 문제이실 겁니다. 그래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이런 전동기 쪽 명판 많이 보셨을 것 같고, 그리고 신기하게 전동기와 관련된 이제 이력, 이력 관리라고 해야 될까요? 이렇게 별도로 이제 엑셀 파일로 이렇게 자료가 잘 정리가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력 관리를 잘 하시죠. 다른 데보다. 그래서 정리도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는 똑같이 데이터북에서 이제 데이터 시트를 가지고 와봤어요. 전동기 데이터 시트를 가지고 와봤는데 뭐 이런 식으로 뭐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뭐 이거는 많이 보셨을 것 같아서 그냥 빠르게 넘어가겠습니다. 네, 전동기를 설계를 해볼 건데요. 당연히 고압 전동기를 기준으로 할 겁니다. 그리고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발전소에는 수백 대의 전동기가 있지만 그걸 전부 다 설계할 수는 없겠죠. 가장 큰 용량의 대용량 전동기를 하나, 한 대를 설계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그 전동기는 당연히 씨더블유피겠죠. 우리 발전소에서 가장 큰 용량의 전동기가 씨더블유피잖아요. 그래서 씨더블유피라고 생각하시고 이제 설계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정격 용량을 이렇게 칠천 킬로와트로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뭐 이런 상수와 주파수 같은 거 뻔할 거고, 이제 효율값이 들어 있을 거고, 역률값 보시는 바와 같이 그렇게 높진 않아요. 역률이 높지 않다는 건 이 역률 파워 팩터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거 제가 앞서서 파워 팩터 편에서 자세하게 말씀드렸는데, 저는 파워 팩터를 전력 지표라고 해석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어떤 지-, 전력 지표냐? 제가 이거 앞서서도 몇 번 말씀드렸는데, 저는 에너지 삼각형을 가지고 이렇게 전기 에너지, 여기를 자기 에너지라고 했어요. 그리고 여기가 세타고 이게 코사인 세타가 그 전자기 에너지 중에 이제 자기 에너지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아, 전기 에너지네요. 죄송합니다. 이 코사인 세타가 전기 에너지를 이제 얘기한다는 게 아니고 전체 전자기 에너지 중에 이렇게 전기 에너지와 자기 에너지의 비를 나타내주는 전력 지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역률이 이렇게 낮다는 얘기를 예전에 박건배 기술사님도 한번 말씀을 하셨는데, 통상 저희가 파워 팩터가 낮은 거를 이제 나쁜 기기라고 오해를 합니다. 이제 그거는 사실 한전 입장인 거예요. 왜냐면 이제 역률이 낮다는 얘기는 그만큼 한전에서 자기 에너지를 공급해야 되는 분량이 많다는 뜻이잖아요. 근데 이 역률이 낮다는 건 부하의 자기 에너지의 사용 비중이 높다는 얘기지, 이게 나쁘다는 뜻은 아니에요. 그 나쁘다는 얘기는 효율에 적용될 수 있겠죠. 효율은 말, 그 인풋 대비 아웃풋인데 그만큼 에너지 손실이 발생되니까 효율이 낮은 건 나쁜 기기라고 말씀할, 그 말할 수 있지만, 역률이 낮다고 나쁜 기기라고는 말할 수는 없어요. 다만 전체 전자기 에너지기 중에서 자기 에너지의 사용 비중이 높은 이제 부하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 거예요. 값들도 그냥 기존 데이터들 참고해서 가지고 온 데이터입니다. 그리고 전동기에서 앞서서 중요한 게 이제 기동 전류와 역률값, 파워 팩터 값. 기동 시에 파워 팩터가 상당히 낮죠. 그만큼 기동 파워 팩터가 낮다는 얘기는 그만큼 전기 에너지보다 자기 에너지 사용을 많이 한다는 뜻이죠. 임피던스를 이런 식으로 가지고 와봤어요. 발전기에 적용되는 임피던스와 동일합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잘 아실 거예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여기 정격이 칠 점 영 킬로볼트잖아요. 이거 전에도 돌발 고장 썰에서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지금 전압 모선이 고압 모선을 칠 점 이 킬로볼트로 설정을 했잖아요. 그리고 이 우리 발전소의 손의 전압은 정격 기기의 정격보다 조금 높은 값을 적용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 이유는 발전소에는 사용하는 손의 전력량은 매우 크고 전동기의 기동 전류에 의해서 전압 강하, 전압 손실이 발생되고, 그걸 고려해서 애초에 여기 전압 모선을 높게 설계를 하는 거예요. 이건 뭐 다 아는 사실일 겁니다. 예, 넘어가겠습니다. 맨 첫 페이지에 이제 발전소의 전기 계통도에 각각 전기 기기에 대해서 지금 저희가 설계를 했잖아요. 가상의 발전소를 설계를 했잖아요. 그래서 그 데이터들을 이렇게 각각 적어 본 겁니다. 저희 이 계통은 이제 타이 변압기도 있고 이제 기동 변압기가 있는 타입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굳이 이거는 설계를 안 했어요. 평상시 때 보조 변압기로 전원을 받을 때는 상관이 없겠는데, 만약에 기동 변압기로 이렇게 수전 중에 고장이 났으면 당연히 이쪽에 대한 이제 설계 데이터들이 있겠죠. 이건 뭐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지금 각각 변압기에 대해서 이렇게 접지도 설계를 하고, 그리고 변압기에 대한 시계각을 제가 표현은 안 했네요. 이거 한번 여기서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이거 적혀 있지 않으니까 한번 적어 볼까요? 여기가 와이엔디 한시고 여기가 디와이엔 십일 씨잖아요. 이거 혹시 생각해 보신 적이 있어요? 우리가 지금 발전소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보조 변압기를 통해서 전원을 공급을 받을 수도 있고, 이렇게 기동 변압기를 통해서도 전원을 받을 수 있잖아요. 근데 이런 식으로 다 시계각이 조금씩 달라요. 여기 타이 변압기, 이게 지금 삼사오에서 일오사입니다.
이게 지금 일오사 킬로볼트 계통이란 얘기예요. 그리고 여기가 칠 점 이 킬로볼트니까 여긴 당연히 일오사에 칠 점 이 킬로볼트가 되겠죠. 그리고 여기는 결선이 와이와이 결선입니다. 여기 Y, 와이엔, 와이엔이 되겠죠. 이 결선입니다. 그리고 당연히 와이와이 결선이니까 시계각의 차이가 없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쪽에서 공급받을 때 변압기 쪽을 배-, 배우게 되면 이렇게 시계각이 존재를 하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위상이 좀 틀어진다는 얘긴데 이쪽으로 공급하는 전원이랑 이쪽으로 공급하는 전원의 위상이 어떻게 될지 혹시 그런 거 고민해 보신 적이 있어요? 여기서 한번 제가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저도 이거를 그것 때문이죠. 우리가 교류계통에서 우리 이거 배우죠. 상차각. 상차각이 P 공급, 상차각이 빠른 데에서 낮은 곳으로 이제 P 공급을 한다고 하고, 전하 크기, 전하 크기가 높은 데에서 낮은 곳으로 이제 Q 공급을 한다고 하잖아요. 근데 여기 변압기 결선할 때 시계각 개념이 나오는데 와이디 한시가 무슨 뜻인가요? 일 차 측이 이 차 측보다 삼십 도 위상이 빠르다는 뜻이잖아요. 변압기에서 이 애초에 이제 위상차가 발생이 되는데 여기에 일 차 측이랑 이십 도가 그 이 차 측이 삼십 도의 위상차가 나는데, 그러면 여기서도 그러면 상차각이 삼십 도가 빠르다는 얘기니까 여기서 지금 그 유효전력 이렇게 되는 건가? 이 상차각 개념이랑 변압기의 시계각 나오는 이 시계각 개념이랑 사실 예전에 많이 헷갈렸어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이제 가지고 와본 건데, 이거 한번 보시겠어요? 여기 삼사오 킬로볼트잖아요. 여기를 열두 시로 기준을 잡아 볼게요. 그럼 여기 타이 변압기는 와이와이 결선이라 여기 일오사도 여기 계통도 열두 시입니다. 그리고 기동 변압기도 와이와이 결선이죠. 그러면 이쪽으로 공급되는 전원도 여기도 열두 시예요. 그럼 반대로 주변압기를 통해서 물론 전원이 공급되진 않겠지만 이런 식으로 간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여기 와이디 한시입니다. 이게 무슨 뜻인지는 아시죠? 일 차 측을 기준으로 이 차가 한 시에 있다는 얘기니까 일 차가 이 차보다 삼십 도 위상이 빠르다는 얘기죠. 근데 여기 일 차를 지금 열두 시로 잡았어요. 그러면 이 차 측은 삼십 도 늦은 위치에 있겠죠. 예. 여기 아이피비 쪽은 여기는 오늘 여기가 열두 시 기준이고 여기가 일 차 측이고 이 차 측이 삼십 도 늦자고 했잖아요. 그러면 여기 기준으로 아이피비 쪽에서는 지금 여기 한 시 위치 삼십 도 뒤진 위치에 있는 거예요. 그런데 보조 변압기는 디와이 십일 씨라고 했어요. 그 얘기는 아이피비에서 삼십 도 뒤에 있는 게 지금 여기 있죠. 여기 삼십 도 뒤에 있잖아요. 근데 디와이 십일 씨는 무슨 말이에요? 디와이 십일 씨는 열한 시란 얘기는 일 차 측이 이 차 측보다 삼십 도가 늦단 얘기죠. 와이디 한 시는 일 차 측이 이 차보다 그 삼십 도 빠르다는 얘기고, 지금 디와이 십일 씨는 일 차 측이 이 차 측보다 삼십 도 늦다는 얘기예요. 디와이 십일 씨는 일 차 측이 이 차 측보다 삼십 도 늦다는 얘기잖아요. 그 얘기는 반대로 이 차 측이 일 차 측보다 삼십 도가 빠르다는 뜻이잖아요. 그러면 지금 일 차 측이 이 위치에 있죠. 지금 여기 일 차 측이 이 위치에 있는 거를 확인을 했습니다. 근데 디와이 십일 씨 같은 경우는 이 차 측이 일 차 측보다 삼십 도 이상이 빠른 거라고 했어요. 그, 그 얘기는 여기서 이 차 측은 여기 이 차 측이 삼십 도 이상이 빠르다는 얘기예요. 그 얘기는 이쪽으로 전원이 공급되는 것도 상의 위치가 이쪽에 있다는 얘기예요. 아까 전에 여기 삼, 사, 오가 이쪽 위에 있었고 지금 와이와이 결선이니까 여기도 열두 시, 여기도 열두 시, 그리고 여-, 여기도 열두 시, 여기도 열두 시 해가지고 이쪽 기동용 변압기로 들어오는 것도 열두 시 기준으로 들어오잖아요. 그런데 이 보조 변압기를 통해서 이렇게 들어온다고 하면 여기는 와이디 한 시라고 했잖아요. 그럼 이제 열두 시에 있는 게 지금 일 차 측이 이 차 측보다 삼십 도가 빠르다는 얘기는 반대로 이 차 측이 일 차 측보다 삼십 도 늦다는 얘기잖아요. 그럼 이 구간에 대해서 시계각은 이쪽에 있을 거고, 다시 보조 변압기가 디와이 십일 씨라고 돼 있으니까 이 차 측이 다시 일 차 측보다 삼십 도 빠르다는 얘기잖아요. 결국엔 여기도 시계각이 열두 시예요. 여기도 들어오는 게 시계각이 열두 시입니다, 여러분. 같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와이디 한 시를 표준 변압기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이게 디와이 십일 씨 이것도 표준이라고 얘기를 하는 이유가 이 시계각 때문이에요. 시계각 때문인 것 같습니다. 이거 제가 뭐 누구한테 뭐 얘기를 들은 내용도 아니고 그냥 이 변압기 시계각 관점에 대해서 개인적으로 궁금해서 혼자 공부하다가 내린 결론이에요. 이거 맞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맞는 것 같아요. 넘어가 볼게요. 이제 앞서서 이제 전력 계통도 단선도를 그려보고 각각의 전기 기기들에 대해서 설계값을 설정을 하고 데이터들을 입력을 해봤죠. 저희가 수계산을 위해서 앞서서 그렇게 간단하게 계통도를 그려보고 데이터를 입력을 해봤는데, 제가 전기 내공을 쌓는 방법 중 하나로 이러한 ETAP 프로그램 혹은 피에스에스이 프로그램을 다룰 줄 알면 내공 쌓는 데 도움이 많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리고 이 ETAP 모델링 하는 거 지금 제가 앞서서 만든 것들을 간단하게 이렇게 제가 그린 거예요. 여기 ETAP에 변압기를 놓고 여기에 주변압기가 이렇게 있고, 여기에 송전 계통 모델링한 데이터 놓고요. 여기에 보조 변압기 해서 모델링해서 이쪽에 저압모선 몰드 변압기 여기 이렇게 설계를 했고, 그 여기에 고압 전동기를 칠천 킬로와트짜리로 각각 이거 그냥 간단하게 해서 데이터 값을 이렇게 넣어 본 거예요. 예, 이거 ETAP 사실 뭐 어렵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제가 서울 데이터 시스템에 ETAP 교육, 정기 교육 있다고 했잖아요. 그거 한 번만 듣고 오시면 이거 뭐 초등학생도 할 수 있는 겁니다. 이거 어렵지 않습니다. 향후에 제가 고장 분석할 때 모델링을 해봤잖아요. 모델링을 해서 그거에 대해서 이제 수계산을 할 겁니다. 실제로 수계산을 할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수계산을 하는 방법도 있지만 이렇게 ETAP을 모델링 할 줄 알면 이걸로 시뮬레이션을 하면 돼요. 예를 들어서 보조 변압기 이 차 측 여기 고압모선에서 이제 뭐 삼상 단락이 났다.
이거 ETAP으로 뭐 모델링하면 더 간단하게 나올 수 있습니다. 제가 향후에 이제 돌발 고장 썰을 얘기하면서 그 계통을 이렇게 모델링을 해서 수계산도 한번 해볼 거고요. 이렇게 ETAP으로 또, 또 모델링을 해서 시뮬레이션 한번 돌려볼까 해요. 이 모델링 수계산은 제가 많이 해봤는데 ETAP 시뮬레이션은 저도 많이 안 해봤어요. 근데 저도 이번 기회에 ETAP으로 한번 모델링을 해서 간단하게 모델링을 해서 실제 수계산이랑 한번 비교해 보려고 이렇게 간단하게 어, ETAP으로 모델링을 해본 겁니다. 오늘은 전기 설계 썰의 첫 번째 챕터로 발전소 전기계통 단선도 썰을 한번 풀어보았습니다. 재밌게 들으셨는지는 모르겠어요. 서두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신입 전기 감독님들이 가장 기본으로 알아야 되는 게 발전소 전기계통입니다. 예, 이거는 안 보고도 그릴 줄 아셔야 돼요. 그런데 이런 걸 누가 알려주는 사람이 없죠. 저 역시 이런 전기계통도 저 혼자 그려보기도 하고 이제 이론을 적용해보기도 하고 때로는 설계사분들에게 질문을 해가면서 이렇게 부족한 부분들을 하나씩 채워나간 거예요. 오늘 설명드린 부분에서 역시 또 잘못 말씀드린 부분도 있을 수 있어요. 저도 뭐 어디서 배운 게 아니니까요. 제가 혹시 잘못 설명드린 부분이 있으면 여러분들이 하나씩 수정하시면서 그렇게 부족한 부분을 채워나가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전기 내공을 쌓으시는 거예요. 그리고 혹시 제가 뭐 누차 말씀드리지만 제가 잘못 설명드린 부분이나 혹시 뭐 본인만 아시는 사항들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던지 아니면 좀 피드백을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구독자분들이 생각보다 너무 많이 늘어서 조금 부담스럽긴 한데 그 중에서도 이제 댓글이 많이 없어서 개인적으로 좀 많이 뭐 실망도 느끼고 또 좀 뭔가 아쉽습니다. 제가 처음에 발전소 썰, 이제 소썰 채널을 개설을 했을 때는 너무 민망해서 이제 구독 버튼도 누르지 말고 좋아요도 좀 누르지 말라 달라고 그런 얘기도 말씀드렸어요. 근데 저도 이제 개인적 시간을 할애해서 이렇게 영상도 만들고 자료도 만들고 영상도 찍고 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제 피드백이 없으니까 저도 조금씩 지치고 있습니다. 사실 제가 주 이제 유튜브를 시작하고 주변 지인분들이 좀 아시는 분들이 생겼어요. 근데 그런 분들이 이제 그 이유를 묻더라고요. 왜 유튜브를 했냐. 그러면서 대다수들은 뭐 그런 걸 물어보더라고요. 뭐 나중에 경제적 이익을 얻으려고 그런 거 아니냐, 그렇게 오해를 하시던데 제가 맹세코 말씀을 드리지만 제 사익을 위해서 이제 유튜브 채널을 만든 게 아닙니다. 제가 중간중간마다 이제 박건배 기술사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잖아요. 제가 그 이유가 뭐 박건배 기술사님의 열렬한 제자이기도 하지만 제가 박건배 기술사님 공대 오 호간을 만나면서 개인적으로 전기 엔지니어로서 전기 엔지니어로서 큰 감명을 받았어요. 감명도 받고 영감도 얻고 그리고 실력도 쌓았고 그로 인해서 제 개인적 인생도 있고 전기적 엔지니어로서의 인생도 있고 또 회사 내부의 전기 감독으로서의 인생이 있는데 정말 큰 도움을 받았습니다. 박건배 기술사님의 공대 오 호관을 만나면서요. 그래서 제가 이런 부분들을 이제 박건배 기술사님을 개인적으로 만나서 감사함을 이제 전달하고 뭐 같이 뭐 말씀 그 술도 먹고 밥도 먹으면서 감사함을 전달해 드렸어요. 그리고 물론 이제 공대 오 호관도 있었겠지만 그 외에 제가 당연히 전기 내공을 쌓는 과정에서 누군가로부터 도움을 받았겠죠. 그리고 성장을 했습니다. 지금까지 성장을 해왔습니다. 제가 박건배 기술사님 혹은 누군가에게 영감을 받고 도움을 받은 것처럼 제가 전력그룹사에 계신 후배님들 그리고 신입사원 분들에게 이 부분을 저 또한 나누고 싶어서 이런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거예요. 그리고 저는 제 구독자분이 지금 오백 명을 넘어서 참 감사하지만 이분들이 전부 다 저의 영상에 이제 영감을 받으셨다고라고는 생각을 안 해요. 제 영상을 보신 분 중에서 딱 한 분? 한 분만이라도 저처럼 제가 다른 사람한테 영감을 받은 것처럼 이 한 분만 영감을 받으면 제 유튜브는 성공했다고 제 스스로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또 그리고 저는 이 유튜브를 통해서 이렇게 강의도 만들고 자료도 만들고 하면서 제 스스로가 또 돌아보는 계기가 되, 되고 있어요. 또 개인적으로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그래도 제 개인적인 성장을 위해서는 저는 이제 피드백이 중요하다고 누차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죠. 이 피드백을 조금 전기 선배님들이나 아니면은 이제 좀 새로운 피드백을 신입분들한테 받아보고 싶은데 어떻게 받아야 될지 아직도 잘 모르겠어요. 구독자분들이 더 늘어나면 그때 좀 피드백을 주실 건지, 아니면 제 영상이 너무 난해하고 어려워서 이런 피드백들을 뭐 전기 기술사님, 뭐 좀 수준 있는 분들한테 받아야 되는 건지 좀 개인적으로는 좀 아직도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예, 뭐 사설이 그러는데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발전소썰, 소썰 채널의 소현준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